<laughs>
너무해.
대체 서버는 어디서 이기는 거야?
뭐 나머지 모든 것? 아 카던 카던 개 좋음. <laughs> 카멘 카멘 X 누르면 돼.
<laughs> 아이씨, 카던 멈추게요?
너는 나가라.
<laughs>
씨.
아 근데 진짜 리얼로 카던 X만 눌러도 됨 서머너 개 좋음.
하더만 나가라.
보호막도 생기고 보호막도 생김.
와, 짱이다. 우와.
워로드도 그 제자리에서 버켓만 하면 되잖아요.
<laughs>
회전
맞,
아 네.
아니메이션.
아, 씨.
서머너는 서머너는 쉴드도 생김.
셋, 넷.
아마 아 어디지?
어 어디 어디 먼저예요?
그 뭐지? 아홉, 아홉 시부터, 아홉
아홉 시, 아홉 시.
아홉 시인가?
시부터.
아홉 시.
아홉 시 먼저? 아홉 시, 여섯 시, 열두 시, 한 시인가? 세 시?
네, 아홉 시, 그 다음 여섯 시.
다음 여섯
여섯 시.
다음 여섯 시 확인.
시.
걸리면 말해요.
다음 열두
두
여섯, 열두 시, 열두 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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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예요, 저예요.
오케이. 다음에 세 시.
세 시.
세 시.
백,
어 부식 왔다. 헉.
백만이 피하고 다니면 어떡해.
괜찮, 괜찮.
지금 딜을 넣어야지 계속 따라가면서.
아.
괜찮아. 우리 부식 없이 파괴해보자, 한번.
이걸 빠지네 씨.
아,
실패!
아 죄송해요. <laughs>
아니에요. 괜찮아요.
아 일억 육천이 뜨는 게 뭐야 저거?
잡기.
이거, 이러면 자, 어그로 한번 받아주고, 돌진 박아야지, 이놈 새끼야.
나이스.
전문 갑니다. 근데 파괴가 <laughs> 이 새끼 왜.
와, 와.
한 번 더 박을 수 있거든요, 이거?
메아리 박
유도에서.
한 시.
이 삼 킬의 데미지도 센데. 신투기 한 개가?
아우 나 무슨 생각으로 성부를 들었지 여기서? 아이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던져 그냥 엇박이 한 번 더. 어, 어, 아, 아, 아,
너 좀 낮다.
어 풀
아, 아, 아.
오십 까지 만드는 게 좋을 수도 있어.
부셔졌는데 어. 아닌데? 풀 부셔졌는데 이걸 쓰네?
이러면은 에어본이 안 당하지. 민속 뚝배기 브레이커가.
한 번 더 찍어요.
어그로를 이쪽으로, 이쪽으로 돌릴 거예요.
안 오네.
이거 도발 끝나고.
나도 카멘부터는 수라로 가야겠다.
던지라고.
그전까지는 관악으로 하다가
일로 받고.
딱 천육백만 돼도 수라가 낫겠다.
자, 시원하다. 민수 딱 뚝배기 브레이커.
아, 운수 안 떠. 운수 떠야 되는데?
도발 한번 더 그어주고.
<laughs> 표정 이러고 있어. <laughs>
돌진해요.
네. 한 번 셋.
호랑 교감을 해야 돼.
열두 시에 아 저거 필수인데?
어, 뭐야, 그걸 부셔버리면 어떡해, 임마. 또 돌진 유도하자.
나이스.
어, 이 패턴 나오는 거 봐라?
뭐야?
빛깔 안 돼요?
뭐야? 일로 와.
슛, 골.
이게 파괴가 돼버린다고?
또 파괴했나? 그러면 아마 바로 나올 거긴 한데 그래도 딜하면서 하니까 더 박을 수 있겠다. 또 바로 나오긴 해요. 패턴 때.
뿔 생성되면 갈 텐데 아마.
음.
여기 제가 그 흑브리기 쓸게요.
에이,
나도 무력할래. 오케이.
아 여기 암수 하나 아낄 걸 그랬나?
음, 분명히 삼십 몇 줄이었는데 수아 진짜 개세다.
그쵸. 말 안 된다고 생각해요, 저.
어?
아이고. 오 불. 와.
와, 미쳤다.
와, 수다가 그냥 툭툭툭 하니까 죽네. 야.
개세다 진짜.
그냥 저거 수다 저거 찰 때마다 저거 막 띠링 하는 소리 들릴 때마다 막 한 열 줄씩 까이는 느낌이야.
아, 잔열 사십육 번은.
야, 진짜.
어.